짱하! 안녕하세요 짱아님들, 미쓰장이에요. 요즘에는 오마카세가 정말 하도 유행하다 보니까 여러 종류의 오마카세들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청담역 근처 삼성동에 위치한 더 포터하우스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사실 정육점으로 고기를 판매하는 곳이기도 해요. 근데 하루 한 팀 받아서 원테이블 스테이크 오마카세를 진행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저도 너무 궁금해가지고 미리 예약을 하고 다녀왔는데요. 처음에는 한우 채끝으로 만든 햄이랑 수박 샤베트가 나오더라고요.
지금 앞에 나온 건 제가 소고기 채끝으로 만든 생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개념 자체는 뭐 프로슈토나 하몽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참기름 베이스 여섯 가지 허브 넣고 저희가 일주일간 건조 숙성한 거고요. 샤벳이랑 저 생햄이랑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보통 샤베트 같은 경우에는 디저트로 많이 나오는데 어 뭐지 싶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채끝 햄 같은 경우에도 약간 하몽같이 생기기도 하고 얇은 육사시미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이거 수박 샤베트를 얹어서 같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신선한 조합이었는데 참기름을 베이스로 하다 보니까 향도 아주 솔솔 나서 완전 고소한 느낌을 받았고 일주일 정도 숙성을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수박 샤베트랑 어울릴까 싶은데 색감도 비슷한 데다가 굉장히 매력적인 아주 신선한 조합이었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에도 되게 크게 크게 멋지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되게 심플한 듯 하면서도 포인트스러운 인테리어들이 많더라고요. 하와이안 용암소금이랑 프랑스산 천일염을 준비해 주셨어요. 물수건도 가볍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그 다음 나온 건 이제 참돔 세비체예요. 그리고 세비체랑 함께 더 포터하우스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레몬 콤부차를 같이 주시더라고요.
세비체고요. 저희가 필렛을 떠서 저희가 삼 일 동안 다시마로 건조 숙성한 거고요. 위에는 토마토랑 레몬 살사 올라가져 있고요. 옆에 보시면 저희가 판매하는 저희가 레몬 콤부차, 녹차를 발효시켜서 만든 레몬 맛이고, 저희 옆에 보면 소금이랑 이렇게 간을 해드렸거든요. 칵테일처럼. 그러니까 드, 드시는 방법은 한 모금 마시고 한 잔 마시고 한 모금 마시고 한 잔 마시고.
보통 스시야에서도 참돔이나 광어 같은 흰살 생선들을 다시마에 숙성하는 경우가 많은데 위에는 토마토랑 레몬 살사 등등 해가지고 약간 샐러드 느낌으로 같이 주셨는데 올리브 향이 굉장히 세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백합 스프랑 감태가 준비되었는데요.
생선뼈랑 대가리 그리고 조개 세 가지를 같이 넣고 끓인 스프이고요. 위에 저희가 감태 살짝 구워서 조미했거든요.
그 습에 풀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감태를요?
생선뼈랑 고기랑 뭐 등등 세 가지 정도에서 육수를 만드셨다고 했는데 안에는 백합이 한두 개 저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고 감태를 프 안에 국물로 풀어서 같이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스시야로 따지면 스이모노 같은 개념 같은데 약간 온도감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따뜻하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리고서 이제 스테이크 메인이 나오기 전에 기본찬처럼 명이나물이랑 단무지 같기도 하고 깍두기 같기도 한 거랑 페이스토랑 이런 것들이 몇 가지 준비되는데 좋았던 거는 딱 하나로만 나오지 않고 두 명당 하나로 먹게끔 해서 나눠서 주시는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생김새가 보통 스테이크 집에서 먹는 거랑은 달라서 설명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메인 나오기 전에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샐러드도 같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대망의 스테이크 꽃등심이 나왔네요.
저희가 어, 정육팀에서 이 주 동안 wet aging하고 저희 주방에서 이 주 동안 드라이해서 그 중간 사이를 맞춘 거고요. 옆에 보시면 이거는 할라피뇨랑 사과, 배 같이 들어간 할라피뇨 살사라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clears throat> 깻잎이랑 저 까나리 액젓, 그다음에 멸치 액젓 같이 들어간 깻잎 페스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거봐.
그러니까 기호에 맞게끔 잘 드시면 되시죠.
네, 방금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이 주 동안 wet aging을 하고 또 주방에서 dry aging을 했다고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양이 꽤나 되죠. 사 인용이긴 하지만. 그리고 영상으로 봤을 때는 고기가 좀 매트해 보일 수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육즙도 아주 좌르륵 흐르고 풍부한 고기 먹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이런 울프강이나 그런 포터하우스 같은 그런 스테이크 느낌으로 나오긴 했는데 맛은 조금 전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만큼 기름지진 않았지만 구워 먹는 소고기랑 스테이크 사이의 묘한 경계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굽기도 너무 레어하지도 않고 너무 바짝도 아니고 적당한 굽기에 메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샐러드 자체는 큰 임팩트는 없었지만 소스가 약해서 그냥 고기 먹으면서 같이 곁들여 먹는 정도로 먹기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같이 밑반찬으로 간단하게 나왔던 단무지스러운 것보다는 저는 그 명이나물에 싸 먹어도 보통 구워 먹는 소고기집에서 먹는 스타일로 먹어도 아주 맛있었고 할라피뇨랑 사과 섞인 그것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 깻잎이랑 까나리 액젓 들어갔다는 그 페이스트가 굉장히 임팩트 있었던 것 같아요. 고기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약간 한국인들 입맛에 잘 어울리게끔 먹을 수 있는 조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오마카세가 유행인 건 맞지만 오마카세라는 단어가 맡긴다는 의미 뭐 이런 건데 오마카세라기보다는 약간 코스 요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인들끼리 모여서 저렇게 룸 안에서 이야기도 하면서 먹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포터하우스 같은 경우에 제가 lunch로 갔다 왔었는데 제가 갔을 때는 구월 말이었고 칠만 원이었어요, 가격이. 근데 지금은 팔만 원으로 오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사 인 이상부터 가능하고 인원수가 만약에 삼 인이면 사 인 가격을 내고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dinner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원에서 이제 십팔만 원으로 올랐고요. 육 인 이상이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월에는 런치를 토요일만 진행한다고 했는데 십일월까지 이제 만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에는 회의로 결정하신다고 하셨던 것 같고, 디너 하루 한 팀, 그리고 코스 요리, 그리고 고기 종류나 개수가 다 달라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뒤에는 보리 리조또라고 해서 보리 된장 리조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리랑 그다음에 저희가 만든 된장 퓨레, 그다음에 신선초 퓨레를 같이 넣고 만든 저희가 보리 된장 리조또고요. 드시는 방법 위에 저희가 롤라로사 저희 슬라이스 해놨거든요. 그거 그냥 비빔밥처럼 비벼 드시면 되고요. 앞에 이제 파김치랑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딱 초록색이어가지고 약간 전복 게우 소스, 내장 소스에 비벼놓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차라리 진짜 전복 내장 소스에 비벼서 나오면 어떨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보리 리조또 나올 때 미소시루 같은 국물이나 찌개가 같이 나오면 좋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간이 약간 많이 안 되어 있어서 그냥 고소하고 담백한데 같이 주신 파김치가 굉장히 자극적이고 세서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먹었을 때 조화는 좋지만 약간 리조또만 놓고 봤을 때는 살짝 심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식사가 끝나고요. 이제 디저트로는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티라미슈 아이스크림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날은 저희 엄마 생일 겸 해서 런치로 갔던 거라 이렇게 케이크에 초도 불었습니다. 그리고 코스 같은 경우에는 자주는 아니어도 뭐 한두 달에 한 번이라든지 이렇게 변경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가게 앞에 한두 대 정도는 가능했었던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여기 가기 전에 이 더포터하우스 리뷰 같은 걸 봤을 때는 런치인데도 고기 종류가 한두 종류 더 나왔었던 것 같은데 저, 제가 갔었을 때는 이제 스테이크가 꽃등심으로만 준비가 됐었고요. 그래도 런치치고는 양이 꽤나 되어서 어느 정도 배가 차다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하루 한 팀, 원테이블이다 보니까 예약이 힘들다는 것이 단점이긴 한데 예약만 어떻게 해서 한다면 한 번쯤 경험해보기 좋은 스테이크 오마카세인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여기 보니까 와인 모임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스테이크 오마카세다 보니까 고기랑 와인이랑 또 찰떡궁합이니까 그런 것 같은데 꼭 그런 와인 모임이 아니어도 친한 지인들끼리 모여가지고 와서 한 끼 식사, 술 한잔 하면서 대화도 나누고 하기 굉장히 좋은 공간인 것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저도 처음 경험해본 스테이크 오마카세였는데요. 스시나 이런 한우 오마카세랑은 비슷한 듯 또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워낙에 이 코스 요리 중에서도 메인인 이 스테이크가 가장 맛있어서 인상 깊게 다가왔던 스테이크 오마카세였습니다. 그럼 오늘 저의 더포터하우스 런치 오마카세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맛있게 혹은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